네, 쓰임받는 교회, 쓰임받는 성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시편 십팔 편 삼십 절부터 오십 절 말씀인데, 어, 여러분 그 이렇게 유튜브를 보다가 저도 이제 복음을 어, 이제 우리 교회 안에서만 어, 이 설교 말씀을 증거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똑같은 말씀이지만 제목을 바꿔서 올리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단 한 영혼이라도 또 말씀 필요한 자에게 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좀 변환 작업을 하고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이제 이월 달부터 한 뭐 지금까지 계속해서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더 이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는 부분 가운데 많이 보기도 하고 공부도 이제 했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다가 누구에게 이렇게 구독을 이렇게 눌러, 눌러주시는가요? 근데 참 희한한 거는 뭐 화려한 무슨 편집 기술 뭐 그런 것도 있죠. 그런데, 어, 오래 듣다 보면은 그 사람이 말하는 진실성이 보이는, 보입니다. 여러분 혹시 보이신가요? 뭐 되게 그 화려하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꾸미지 않았는데 거기에 콘텐츠의 질도 있지만, 어, 그런, 아, 이 사람은 되게 순수하게 얘기한다라는 얘기 들 때가 있어요. 자기 어떤 유익보다 우리 나의 유익을 위해 주기 위해서 한 거다. 그러면은, 어, 마음이 확 열리고 구독을 신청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오늘 이 시편 십팔 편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사실은 보통 십팔 편은 이 양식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왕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시인데요. 어, 그런데 이 마지막 부분이 참 독특한 건 이 마지막 부분이 왕의 기도의 간증을, 어, 갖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음, 야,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하나님을 찬양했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어떤 하나님을 깨달았냐면 삼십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순수하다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체루파라고 하는데, 용광로에서 금속을 정련하는 과정에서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한 상태를 말합니다. 이게 이제 분사구문으로서는 여성 분사 형태의 동사인데 순수하다는 겁니다. 순수하다. 여호와의 말씀이 순수하다. 어, 그 사람이 순진하다, 순수하다, 진실하다 이런 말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언제 그런 말을 씁니까? 어, 자신의 어떤 유익보다, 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더 생각하는 그걸 때 우리는 순수하다라는 그런 생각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수하시다는 겁니다. 어, 그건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은요, 백 퍼센트 순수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아, 가장 진실된, 어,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인간이 순수하다. 인간이, 어, 물론 쫓아가야죠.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이 부패된 본성으로 인하여서 참 끝까지 순수할 수 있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순수함을 겪습니다. 아, 그래서 저 같은 이 목회자들은 자꾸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성도들이 연결시켰게끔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중간에 목회자가 잘못 희석돼서 하게 되면 그건 독을 먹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순수하시다는 거는 우리에게 그냥 사랑으로 부어주신다는 것이죠. 아들을 내어주셨잖아요. 근데 그것만큼 다 내어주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쓰임받는 교회, 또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순수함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려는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하다 보면은 아, 되게 시대에 뭐 뒤떨어졌다는 느낌도 받을 때도 있고 불편하고, 아, 내가 맞는 것 같은데, 이런 갈등이 있을 때, 그럴 때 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막힘도 하나님의 순수함 앞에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거든요. 막힌 일이 있습니까? 되지 않는 길이 있습니까? 뭔가 돌아가는 듯한 느낌 받-, 받습니까? 하나님이 개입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그 개입은 하나님이 순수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순수하다는 것은 우리를 향한 사랑의 사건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왕이 느꼈던 거예요. 쓰임받는 성도, 쓰임받는 교회, 나의 어떤 방법의 부분도 너무나 중요한데 순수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물어보고 듣고 움직이는 그런 성도 되기를, 어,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이, 이 아침 말씀 귀하게 들으시고 또 우리 금요기도에 또 있을 때 서로의 지체를 통해서 나오는 입술을 듣고, 듣고, 어, 하셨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주일마다 말씀을 집중하시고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